하루를 여는 기도. 새 마음을 가지고 살게 하소서. 예수님이 걸어가신 자리에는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. 원망과 아픔의 자리가 기쁨과 회복의 자리가 되었습니다. 비난과 정죄의 자리가 찬양과 용서의 자리로 변화되었습니다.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모두 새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, 내 마음도 새 마음이 되게 하소서. 사람이 힘들어서 피하기만 하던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 만나고 새 마음이 되어 사람들 속으로 들어간 것처럼 관계를 힘들어하는 나에게도 새 마음을 주소서. 무덤 속에 살던 거라사 지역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 가정으로 돌아간 것처럼 새로운 마음으로 가족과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다른 사람 것을 빼앗아 내 창고를 채우던 삭개오가 내 것을 비워 가난한 자를 섬긴 것처럼 내 마음속에도 넉넉한 마음을 주소서. 나눌 수 있는 풍요로움이 마음속에 먼저 일어나게 하소서. 더 가지려는 마음은 내려놓고 나누려는 마음 가지고 하루를 살게 하소서. 오늘 하루 하나님 나라가 내 마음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. 절망의 사람을 사명의 사람으로 변화시키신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